오늘은 또 아름다운 글에 대해서 좀 몇 마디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살면서 길을 잘못 들어섰다고 슬퍼하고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잘못 들어갈 수도 있어요. 등잔물 기름이 좋으면 불빛이 밝고 그림도 적고 기름 냄새도 적습니다. 기름이 나쁘면 불빛도 흐리고 그을림이 심해서 냄새도 격하죠. 우리 등잔기름 우리가 많이 해봤지 않습니까? 초등학교 때 우리가 국민학교 때 아유 진짜 어두웠죠. 잘못하면 헤매가지고 그리해가지고 코시커미 시커맸잖아요. 그림. 등잔불 기름이 좋으면 불빛도 밝습니다. 그림도 적습니다. 기름 냄새도 적죠. 기름이 나쁘면 불빛도 흐리고 그을림 심하고 냄새도 아주 격합니다. 사람들이 순리를 역행하고 거짓과 위선으로 산다면 당장은 좋을지 몰라도 차츰 차츰 시간이 지나 삶이 불행해지고 가정불화, 자손 불효, 불보듯이 뻔합니다. 맞습니다. 사람으로 심성도 평소 마음을 잘 닦아서 정직하고 진솔하면 삶이 윤택하고 누구와도 화목하고 자손 창성하며 행복한 귀의 만사성을 이루기를 바랍니다. 등잔은 우리의 몸등입니다. 기름은 우리네 정직이고 바르게 노력한 자산입니다. 그리고 심성이고 심지어 우리네 주관이며 등불은 우리네 인성과 인격, 삶의 길잡이 결과입니다. 공간은 우주 속에 살아가며 또 살아가야 할 삶, 환경과 우리네 세상이라고 하죠. 때로 잘못 들어선 어둠 속에서 끝내 자신의 빛나는 길 하나 한 칸의 어둠만큼 밝아오는 것을 우리가 찾게 말. 빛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정말로 어둠의 길을 우리가 재촉하지 말고 빛의 길인 예수님의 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그분을 우리가 따라서 잡고 가시길 바랍니다. 또 하나는 결심한 건 반드시 실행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결심을 했다가 금방 중단하는 분들이 있어요. 약속도 포기하고 결단해야 할 때 결단하지 못하며 필경 자신에게 재난이 초래됩니다. 알량한 나라고 하는 그놈이 소중하고 대단한 나라고 했던 허물을 벗기는 것이 우리가 인내고 고난이고 수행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거짓의 탈을 벗어야 진실된 모습을 보여주는 것처럼 거짓과 위선적 가식을 깨끗이 벗었을 때 본래 참모습을 들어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기를 나타냈을 때 참 진실을 알 수 있잖아요. 어제도 김철 목사님 제가 만났는데 직업이 50개 이상을 가졌대요. 정말로 봄없이 정말 밴 고생을 다 했어요.
가방끈도 짧은 데서 소굴에 먹고 살고 깡패 소로 간 것이 그곳에 들어간 결과가 됐고, 또 그 결과도 끝까지 정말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조의 종이 되기까지 그 눈물 어린 간증 잠깐 들었지만 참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했다는 것에 대해서 아주 감사를 느끼죠. 우리가 그럴 때 위선적 가식을 반드시 벗어버려야 됩니다. 수박 속을 확실하게 알려면은 열어봐야 알잖아요. 물론 이렇게 통통통 두들겨서 소리로 판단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나 양심 있는 농작 전문가 안내를 믿으면은 되듯이 이 좋은 문명에서 양심 있는 인격을 갖추면은 서로 신뢰하며 사는 좋은 세상입니다. 양심 있는 주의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 긁어서 돈 벌 거 아니잖아요. 성도들을 돈에 성도들을 가치를 생각, 영혼의 가치로 생각하세요. 뭐 그분들이 돈을 주고 안 주고는 하나님이 알아서 하니고, 어떤 큰 목사들 오히려 성도를 다 돈으로 계산하는가. 장로 한 사람 세우면 얼마, 안수자 세우면 얼마. 진짜 장사꾼이죠. 그러면은 그런 분을 싹꾼이라고 하는 거야. 우리 교회 같이 적은데 무슨 싹꾼이 될 게, 먹고 마실 것도 없어요. 그냥 견디는 거고요. 오히려 뭐 임대로도 우리가 내면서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무슨 뭐 큰 교회는요 넘치고 넘치 않아요. 오히려 큰 교회에서 좀 작은 교회를 좀 도와주세요. 응? 해외 선교, 세계 선교 한다면서 큰 거는 해도요, 국내에 있는 가족 실수들을 도와주지 못하는 한국의 기독교 정책도 잘못된 거 아닙니까? 참 좋은 세상을 만들어가면 목회자들도 좋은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나 아니면 안 된다는 아집만 내려놓으면 서로 화합되고 영화하는 인격자가 됩니다. 누구 함부로 무시하거나 얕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의 힘이 큰 힘을 됩니다. 한 사람의 의견이 큰 의견을 바꿀 수가 있어요. 아주. 너나 나나 도끼 객킹, 죽을 때 보면 압니다. 한심한 인생을 살았음을 죽을 때는 우리가 후회하죠. 그리고 그걸 후회한다 하더라도 그때는 이미 때는 늦으리, 때는 늦으리. 우리가 뒤늦게 후회하면 때는 늦습니다. 우리가 알기 전에 미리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고민이란 어떠한 일을 시작했기 때문에 생긴다기보다는 할까 말까 망설이는 데서 고민은 더 많이 생기는 것입니다. 참 우리 사람들 보면 너무 망설여요. 이게 옳다 하면 한번 해야지. 하고 나서 실패 보는 게 낫죠. 하지도 않고 평생. 참 그런 분 많아요. 제가 가끔가다 기도하는 거 보고 어떨 때는 신앙 있는 분도요, 망설여요. 그리고 너무 불신해요. 너무 부정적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믿는다면 성경 외에는 다른 거 보면 안 된다. 그럼 세상의 지식 배우지 말아야죠. 세상에 살 때는요, 가이사의 법은 가이사 법도 배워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배우면서 이 이웃과 이웃도 살펴야 되는 거예요. 오로지 너무 신앙이 좋은 사람도 문제가 있어요. 그렇게 보면 그들의 신앙이 삐딱해요. 참다운 신앙이 아니에요. 이웃을 사랑하는 신앙도 아니에요. 오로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상하간에 그것만 옳다고 생각하는 분도 있어요. 아니에요. 우리는요, 크로스잖아요. 하나님과 나의 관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웃의 관계도 중요한 거예요. 그 관계에서 우리는 잘 격조 높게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서클라 쫙 돌아가서 우리 회전, 우리 피에 피가 맥히고 굳어서 돌아가지 못해 우리는 생명이 죽습니다. 호흡이 중단하면 죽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도 이래 호흡 있게 하지만요, 세상에도 이 흐름을 탈 줄 흐름. 돈이 많은 사람이 자기가 돈만 모아놓고 있어 뭐가 되고 흐름을 못하면 그 사람은 동맥경화로 죽는 겁니다. 동맥경화로. 우리의 믿음도 흐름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만 응답받는다면 이건 다 무시해 동맥경화로 죽는 거예요. 동서남북을 우리는 바라보라고 했지 않습니까? 동서남북을 바라보다 강한 데는 강하고 약한 데는 약한 걸 우리가 잘 처리해주고 회전시킬 때 우리는 빛이 되는 겁니다. 빛과 소금이 되는 거예요. 빛과 소금이 되라고 하면서 소금 역할은 하나고 빛만 되려고 비치기만 하면 뭐합니까? 주변에 어두워지는데 어둠도 비춰야 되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동서남북을 바라보며 하늘과 땅과 좌우를 살펴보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작은 교회도 살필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큰 교회는요, 먼 데보다도 가까운 한국의 교회, 자기 지역에 큰 교회가 크게 뭐 성경 10군데만 도와줘봐요. 작은 교회도요, 얼마나 영혼이 잘 되고 범사에 잘 되고 정말 행복하고 대한민국을 살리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전부 다 하나가 돼서 국가적으로 기도할 때 대한민국은 더 하나님 영광을 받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요, 목회자들이 어떻게 하면은 정말로 먹고 사는 거에 문제가 없는 방법이 없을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목회자들 나오면 정년퇴직하면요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요. 큰 교단 외에는요 아무것도 없어요. 특히 중소교단은 없지 않습니까? 어렵습니다. 목회를 아무리 영혼 구원해도요 그 뒤에 생명이 없고 그 뒤에 빛이 없으면요. 그래도 그러나 세상 사람은 그걸 가지고 문제를 삼으며 어죽하면 이렇게 지지로 막살하게 사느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영광과 하나님 주신 지혜로요, 우리도 어떻게 하면 사람을 살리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람을 살리는, 영혼도 살리고 육도 살리는 것이 하나님이 살리는 거예요. 영혼이 있는데 내 육이 다 썩어더라. 그러면 그것도 잘못된 거 아닙니까? 우리는 몸이 아프면 의사를 만나서 그 의사한테 치료도 받는 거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는 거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세상적인 거 눈으로 보이는데 안 돼요. 그러면요, 영과 육이 하나가 돼서 우리가 같이 연합돼서 몸도 살고 영도 살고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내 영이 잘된 가지 범사에 잘되고 내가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우리 삼박자의 우리 축복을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하늘나라에 아무리 가도 이 세상이 너무 복잡해. 밝은 세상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들이 예수 믿는 사람이 밝은 신앙관을 가져야 돼요. 긍정적인 신앙을 가져야 돼요. 주변을 살필 줄 알아야 돼요. 국회의원들도 세상을 살펴볼 줄 알아야 됩니다. 세상을 알지 못하는 그들이 어떻게 국민들을 위한다고 합니까? 큰 목사님들이 어떻게 영혼을 구하고 범사에 감사하다고 생각합니까? 주변의 식구들이 굶고 죽어가는데 작은 교회들은 함께 굶어 죽지만은 힘들지만 큰 교회는 여유가 있지 않습니까? 혼자 그렇게 배불리 먹고 살면 뭐 어디 천국 갑니까? 그 많은 돈이 있으면요, 주변을 살피는 그런 교회가 될 정말 아름다운 목회를 해서 정말 교회는 정말 참 좋은 교회다. 교회는 정말로 세상에 빛이 된다. 이런 칭찬을 받는 것이 큰 교회가 역할을 해줘야 돼요. 큰 교회 사람들은 다 도둑놈이다, 다 싹군이라 말을 들으면 아니되잖아요. 그 목표와 그 네임밸류를 떼어버려야 돼요. 자, 훌륭하다. 정말 선지자다. 정말 하나님 주의 종이다. 이렇게 할 정도로 여러분 그렇게 한번 또 바뀌는 것이 교회의 또 성도들과 믿는 직분자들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씩만 고쳐나가시길 바라요. 할렐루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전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샬롬.